울진군 근남면 엑스포공원 왕피천 하류에 나왔습니다. 좀 전에 삽질해 가지고 갯목을 틔웠습니다. 뭐 한 30분 후 되면은 넓어지죠. 많이 넓어졌습니다. 1시간 정도 좀 쉬다가 투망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갯목을 틔운 지 1시간 정도 지났는데요. 물은 잘 내려갑니다. 보시다시피 잘 내려갑니다. 그런데 지금까지 황어 한 마리 보고 한 마리도 지금 구경을 못하고 있습니다. 자, 민물이 아직도 좀 차요. 민물 수온이 아직도 낮아가지고 유인 효과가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. 좀 더 한두 시간 좀 더 기다려보고 고기가 보이지 않으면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. 물이 저 앞에까지 내려가죠. 저쪽에 여기 앞에 고기들이 몰릴 텐데요. 한 마리도 안 보입니다. 아까 처음에 황어 한 마리 본 거를 제외하고는 지금 사이즈 큰 고기는 한 마리도 발견을 못했습니다. 물론 이제 바닥에 보면은 잔챙이들이 있죠. 좀 전에 이제 오리 한 마리가 열심히 자맥질을 하면서 잠수를 하면서 먹이 사냥을 하다가 이제 돌아갔습니다. 많이 배부르게 먹고 돌아가는 모습이 있었습니다. 하지만은 눈에 보이는 큰 고기들은 지금 한 마리도 관찰이 되지 않았습니다. 자, 이것으로 왕피천 소식을 전해드립니다. 이상입니다.